어, 여긴 어디지? 이 새끼 뛰어내려. 까. 아! 뭐야 여긴? 아, 뭐야 이거, 뭐, 내가 낙하산 했다고 뛰어내리고 있지? 뭐야? 일단 내려가보자. 난 뭔지 모를 헬기에서 강제로 투하되어 어떤 육지에 불시착했다. 여긴 어디지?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아싸. AK다. 고고고. 이 뭔지 모를 곳에서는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피 튀기는 싸움이 계속됐다. 오, 인간이다. 아, 좀 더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실험체가 왔구만. 잡어. 생포해. 이번에는 뭔지 모를 연구진에 의해서 비실험체가 되어 실험을 받고 있다. 죽여버릴 거야. Feed me more. Feed me more.
아, 이제 마취시켜. 잡아. 이번엔 이 연구진이란 놈들이 나를 테러 집단의 소굴에 투입하려 한다. 아마도 실험이 성공적이었던 모양이었다. 어쨌든 가서 나는 이들을 다 죽여야 한다. 죽어도 한 10초 후면 다시 살아나네. 신기하다. 왜 이렇게 아프죠? 아. 얘가 보스인가 보다. 뒤를 쳐야지. 시간을 멈추는 스킬로 때려잡아야겠다. 얘는 뒤에 눈이 없나 보다. 뒤를 돌아보지도 않는다. 지금 돌아본다. 시간을 멈추는 자. 벌써 죽었네. 이번엔 이 망할 놈들이 자기네 동료를 구출하라고 한다. 젊은 여자인 것 같은데 아마 이 연구진들의 성노리개인 듯하다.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빨리 해치우고 쉬어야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더럽게 많아 이거. 뭐야 이거. 깜빵인가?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진짜 죽고 싶다. 왜 자꾸 살아나는 걸까?
빨리 이곳을 탈출해야 합니다. 절 따라오세요.
알았어, 임마. 갑시다. 진짜 너무 많다.
신속히 여길 절 따라오세요.
내 놈들.
나도 가고 싶어 했는데 얘네들이 자꾸 뒤에 따라 붙잖아. 너도 좀 때려잡아.
빨리 이곳을 탈출해야 합니다. 절 따라오세요.
나 이제 탄도 없어, 탄도. 가자, 가자, 빨리.
신속히 여길 벗어나야 합니다. 절 따라오세요.
가자, 가자. 탄이 없다. 총 바꾸자.
빨리 이곳을 탈출해야 합니다. 절 따라오세요.
Go go go. Go go go.
신속히 여길 벗어나야 합니다. 절 따라오세요.
에바를 보호해. Let's go, let's go. Let's go, bro.
빨리 이곳을 탈출해야 합니다.
오.
절 따라오세요.
에바야, 이제 빨리 가자. 갑시다.
신속히 여길 벗어나야 합니다.
오.
절 따라오세요.
오. 헬기가 온다. 헬기가 오고 있어.
빨리 이곳을 탈출해야 합니다. 절 따라오세요.
좀만 더 버텨. 나갈 수 있어, 어디도. 좀만 버티자.
신속히 여길 벗어나야 합니다. 절 따라오세요.
헬기 빨리 타. 빨리빨리 고고. 나가자. 이번에는 이 빨간 흑마법사 연구원들이 나를 지옥으로 몰려고 작정을 했다. 세계 최고의 테러 집단 알카에다가 인간 사이보그를 발명했는데 나보고 동료 4명과 함께 그놈들을 처치하러 가란다. 이번엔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이번만 끝나면 휴가를 준다고 한다. 저 파란 놈이 보스인가 보다. 뭐지? Cloaking을 쓸 수 있어. 오씨. 으. 하지만 난 죽을 수가 없어. 10초마다 세포가 계속 재생되거든. 빨리빨리 쏴버려.
사이보그가 되니까 강도가 약한 투명은 볼 수가 있다. 특수한 안경 센서가 있나 보다. 날 죽여 이놈들아, 빨리빨리. 일단 보스만 죽이면 나머지 잔챙이들만 그냥 쓸어버리면 되니까 보스부터 처리해. 정신없네. 가스통 때려잡아. 가스통이, 가스통, 가스통. 가스통 놈들이 불길을 일으키잖아. 빨리 잡아. 오케이, 일단 가스통은 정리됐고 보스를 죽여라. 보스를 죽여. 보스를 빨리 죽이란 말이야. 시간이 없어. 보스를 죽여야 돼. 으, 위험하다. 사태가 심각해지고 있어 지금. 나의 재생력도 이제 바닥이다. 마지막 승부수를 띄워야겠어. 필살! 보스를 잡았다. 모두들 빨리 보트를 가동하여 탈출하자. Let's go, let's go, let's move. 휴가라고 단 이틀의 휴가를 받았다. 그리고 나서 투입된 훈련, 바로 스나이퍼 훈련이다. 아, 이젠 별의별 걸 다 시킨다. 내 눈에 새로운 칩을 달아서 시력이 좋아질 때나 뭐해나. 아, 아무튼 다 지겹다. 예, 2, 예.
얘넨 눈이 없나? 왜 이렇게 못하지? 오케이, good. Nice shot. Yeah, baby. Shot. Good. Yeah, baby. Shot. 이거 뭐 훈련이야? 장난이야, 이거. 너무 쉽네. 매일 하루하루 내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제 지겹고 사륙에 이제 사람 죽이는 거 좀 그만하고 싶다. 그래서 동료들과 함께 이 연구소 시설을 탈출하기로 했다. 달려. 일단 뒤 돌아보지 말고 무조건 달려. 고고. 무조건. 달려, 달려. 그냥 달려, 달려. 오케이, 탈출 성공. 우후. 탈출에 성공하고 여유로운 나날을 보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내가 점점 이상해지는 걸 느꼈다. 왠지 내가 점점 괴물이 되어가는 것 같았다. 그래서 절친한 동료에게 내가 만약 괴물이 되면 죽여달라고 부탁을 했다. 내가 처음으로 거울을 봤을 때 내 모습은 괴물이었다. 그리고 날이 갈수록 이성을 잃은 살인기계로 변해가고 있었다. 연구소의 연구원들의 말이 맞았다.
최우선 목표는 여기다.